그래서 안 아프게 내버려뒀어. 이제 부퍼서.
음. 이 여기 육아종 있는 쪽은 좀 심해서 그쪽 뺄 때는 조금 뻐근하게 아플 수 있어요, 어머니.
알았으면 빨리 왔으면 좋았을 텐데.
아유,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
떠가지고.
더 늦게 오셨으면 더 안 좋았고 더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오셔서 너무 다행인데요.
그러니까 저는 아유 진작 왔으면 들
지금 여기 이렇게 넣으면 아파요? 딱딱한 거 있는서 좀 빼고 있거든요.
하나도 안 아파요.
하나도 안 아파요?
하나도. 허물이 다 풀어드리고.
케어는 다 했고 이제 교정기 할게요. 바른 자세로 걸으시는 건 정말 좋거든요. 근데 이제 점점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제 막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그러니까 걷는 자세가 조금 잘못되니까 그 잘못된 걸음걸이로 계속 반복해서 걸으시면은 이제 발까지 영향이 있거든요.
응, 응, 응. 어, 응, 그렇지.
처음 오셨을 때보다는 정말 상태가 너무 많이 좋아져서,
응. 기분 좋다니까. 그러니까. 맨날 근심스럽게 쳐다봤는데.
<laughs> 저도 처음에 왔을 때 막, 아, 피도, 염증도, 막 육아종도.
응,
그래서, 아, 어머니 진짜 힘드셨겠다, 이런 생각했었었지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근데 지금도 아직은 좀 많이 말려 있어서 당분간은 계속 좀 교정을 하기는 해야 돼요.
응, 응,
예전보다 좋아진 거지 다 나은 건 아니어가지고.
그렇지.
근데 조금 좋아지면은 거의 다 이제 관리를 좀 안 하시거든요. 소홀해지시긴 하거든요.
응,
근데 그거 소홀해지는 걸 멈추면 다시 또 돌아가기 때문에.
응,
여기 안 아파요? 괜찮아요?
네.
아직도 여기는 조금 많이 눌려 있어요.
응. 근데 아픈 거는 모르겠어요. 그 전에 이 발등 이렇게 말려 들어갔을 때, 그때만 내가 패내려면 아파가지고 못하고 그랬는데, 여기서 선생님이 해주는 건 하나도 안 아파.
안 아프면 너무 다행이죠.
아주 좋아, 그래서.
뒤꿈치가 맨날 갈라진 사람들은 왜 그러는 거예요?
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, 그냥 건조해서 생활 각질로 벌어지는 경우도 있고, 균 때문에 균이 있어서 각질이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벌어질 수도 있고,
그래서 닦으라 그래도. 예. 응. 그래도 해주거든?
균이 좀 있으신 분들이 그렇게 각질이 좀 두껍게 생겨요.
안 그런 거야? 뭐 일을 하고 다니면서 고생하는데 너무
음. 고객님은 워낙 관리를 잘 하시니까 계속 이제 뒤꿈치 각질도 안 생기게끔, 어,
응. 그래서 내가 그래도 내가 좀 시골에 살 때 옛날에 겪어봤잖아요.
음,
내가 시골에서 목욕탕을 자주 가요. 뭐예요? 진짜 거기 차가 저기 하는 거 옛날에.
음. 아파요, 혹시?
아니요?
여기 조금 안에 있는 거 이물질 좀 더, 음, 여기가 아직 눌렸던 부분이 조금 남아 있어서 그 눌렸던 부분은 조금 빨개, 아직도.
응, 하나도 안 아파요. 응, 응. 그래. 응, 응.
여기 요렇게. 여기 지금 이렇게 만졌을 때 아픈 건 없어요?
안 아파요.
괜찮아요?
하나도 안 아파요. 응.
그게 이렇게 눌리고 있는 거를 제거 안 하고 그냥 닿는 부분만 솜으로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줘서 그래서 아팠을 거예요.
그러니까 손으로 이렇게 누르는데 그렇게 아프더라고요. 어,
근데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. 이 문제성 관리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30% 정도밖에 안 돼요.
응,
나머지 70%는 고객님이 집에서 홈케어를 정말 꾸준하게 잘 하셔야지만 이게 좋아지거든요.
응.
홈케어를 잘 하신 분들은 결과치가 정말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게 다음 방문 때 쑥쑥 자라고 쑥쑥 다 균이 없어지고 그렇게 오시거든요.
아,
근데 홈케어 안 하시고 그냥 오시면은 이제 뭐 저랑 오래 보시는 거지.
응.
근데 그러신 분들, 아유, 나는 못하겠어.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와서 할래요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긴 해요.
아, 아, 아.
정말 못하겠대, 홈케어를.
걸음을 하시더라고 한 달
이렇게 계속 스케일링하고 저희 이제 HF라는 기기 관리하고 오늘도 이제 무좀 관리 조금 케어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교정기, 마지막 교정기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 이거 하는 게 그게 교정, 이게 파고들지 못하게 하는 거죠.
이렇게 붙였던 거. 네네.
잡아줘서.
파고들지 못하게 더 이상 안으로 말리지 않게.
예, 예, 예.
지금 많이 말렸던 게 펴지긴 했잖아요.
그래, 그럼요.
그래도 아직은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어가지고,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당분간은 꽤 오랫동안 이제 편하게 걸음걸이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
예, 예. 그렇죠, 그래. 예, 예, 예.
전에 처음에 오셨을 때,
예. 그때는 운동화 꼭 맞는 것이 아프니까 괜찮아.
그쵸. 너무 아파가지고 그땐 진짜 많이 말렸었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.
둘이 좀 자를게요.
네. 음.
여기 혹시 조금 아프실까요?
안 아파요.
괜찮아요?
하나도 안.
하나도 안 아파요?
응. 하나도 안. 하나도 안 아파요.
그래도 아주 우리 완전 처음 만났을 땐 조금 조마조마하지 않았어요?
내가 아프면,
그땐 되게 상태가 너무 안 좋았었잖아요.
그래도 아파요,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프니까 많이 탁 놓이더라고.
다행이다.
응.
정말 더 나빠지기 전에 저희 알아가지고,
응. 아버지 아르바이트 온 거예요.
다행이에요. 더 나빠졌으면 진짜 고생하셨을 거예요.
어, 어디든 물어봐달라고 그래가지고. 그거 할 줄 아니, 난 내가 알아서 찾아서 그래서
더 심한 사람들도 있고 좀 덜 심하신 분들도 있고. 잘 붙었어요. 불편한 데 있어요?
응?
여기 이렇게 아프거나 하나도 안 아파요.
하나도 안 아파.
<laughs> 하나도 안 아파서 너무 다행이에요.
하나도 안 아파. 하나도 안 아파. 맨날 아프냐고 물어보면 하나도 안 아파.
안 아프게 해드리려고 계속 물어보고 계속 체크하는 거지.
그러니까 하나도 안 아파.
아프면 안 되니까. 맨날 계속 물어보죠. 귀찮게.
아니, 귀찮은 건 아닌데 하나도 안 아픈데 자꾸 아프냐는 거야.
<laughs> 근데 지금 요거 이제 계속 하면서 이제 펴지면서 제가 오실 때마다 계속 이렇게 꺼내주고 계속 제품 써서 녹여주고 스케일링하고 하니까 여기도 엄청 깨끗해졌어.
네. 예. 그거 막 넣어놓는데 얼마나 아팠는지. 어우, 길게 아팠다니까.
여기도 엄청 깨끗해졌어.
그거 다 쑤셔넣더라고.
Simple, easy come, easy go. You know my loving is no sweat, it's no sweat. It's no sweat, it's no sweat. It's no sweat, it's no sweat.